네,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화란 연출한 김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보시면서 어, 뜻깊은 시간 보내셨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저희 영화는 두 번째 보시면 더 재미있기 때문에 한 번씩 더 관람하시면 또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면서 더 많은 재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없이 하겠습니다.
어, 예.
네, 지금 다섯 시 반 이제 저녁 시간인데요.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영화에서 연규 역할 맡은 홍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저희 오래오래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화란에서 하얀 역할 맡은 김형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저 이제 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어, 그저 재미뿐만이 아닌 약간 마, 마음의 울림이 살짝은 있으셨으면 어, 정말 좋겠다는 생각하면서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화란에서 준봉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개봉하는 제 마지막 영화. 네, 제가 뭐 열심히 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화란이 올해 마지막이라서 저는 좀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영화 뭐 보셔, 보셨겠지만 뭐 재미가 웃고 떠드는 것도 있지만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좀 끈적한 재미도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영화 선택해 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가 아, 사실 배우분들이나 이렇게 제작한 분들이 사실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어, 뒷말로 인사드린 게 아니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고, 또 영화를 각자 즐기시는 방법이 다르겠지만 그 즐기신 느낌을 조금 공유해 주시고 좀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말 아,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